교육의 클래스가 남다른 포항 8학군 학산 한신더휴 엘리트파크. 저는 지금 84타입 유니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 84타입 유니트는 총 1455세대 가운데 가장 많은 세대를 이루는 619세대로 가장 많은 세대를 이루는 중심 타입답게 세련되고 깔끔한 구조가 돋보입니다. 내부는 침실 3개와 욕실 2개, 발코니 2개와 드레스룸, 팬트리와 창고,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었고 4인 가족 단위 가구에 딱 맞는 평온하고 안락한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밝고 따뜻한 베이지 컬러와 아이보리 톤 소재 포인트의 조화를 통해 편안하지만 감각적인 깊이가 느껴지는 공간을 완성한 엘리트파크의 84타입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죠. 가장 먼저 보실 공간은 현관입니다. 들어서자마자 널찍한 공간감이 느껴지시나요? 바닥을 큼직한 포슬레인 타일로 마감해 넓은 느낌을 더했고요. 여기 옆쪽으로는 충분한 수납이 가능해 보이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내부 칸칸이 깊숙해서 온 가족의 신발을 여유롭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다용도 우산꽂이와 퀵라인 선반이 있어 긴 우산이나 목이 긴 신발도 보관하기에 편리해 보입니다. 깔끔한 수납과 편리한 일상 동선 설계를 자랑하는 한신 더휴만의 특징이 있죠. 또 마찬가지로 신발장 맞은편에도 문이 있는데요. 여길 열어보시면 실용적인 동선과 편리함을 더욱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현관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시스템 선반이 설치돼 있어 다양한 일상용품과 골프 장비와 같은 부피가 큰 취미용품들도 쏙 넣어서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의 도어 역시 전신 거울을 설치해 외출 시마다 옷매무새 다듬기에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버시 보호와 먼지 차단, 단열에도 효과적인 이 현관 중문, 좋은 집에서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포인트죠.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된 스타일이 인테리어적으로도 아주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 바로 가까운 곳에 위치한 공용 욕실입니다. 현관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했기 때문에
외출 후 바로 손을 씻거나 샤워를 바로 하실 수 있는데요.
안쪽에는 하루의 피로를 풀고 건강한 순환을 돕는 아늑한 욕조가 있고 깔끔한 디자인의 수납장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해주고 있습니다.
욕실을 지나면 이렇게 침실 1이 보이는데요. 어떤 공간으로 활용하든 충분한 넓이일 것 같은 넓은 공간에 화사한 채광이 드는 큼직한 창으로 시공되어 있어 방 자체에서 화사하고 밝은 느낌이 드는데요. 전체적인 인테리어에 맞춘 통일감 있는 깔끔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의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천장에는 실내 공기 컨디셔닝과 냉난방 조절에 용이한 천장형 에어컨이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주방과 거실로 이어지는 메인 공간으로 가는 복도에 있습니다. 여러분께도 이 부드럽고 따뜻한 분위기가 전해지고 있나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복도, 아트 월 간접 조명이 만들어낸 이 고급스럽고 화사한 분위기에 마치 갤러리에 온 듯한 느낌마저 듭니다. 또 바로 옆으로는 팬트리 공간과 실외기실이 있어 주방과는 분리되어 있는 별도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 보니 주방 공간을 더욱 넓히고 주거 공간 활용도를 높이는 구조가 특징입니다. 자, 이제 보시는 이곳이 84타입의 주방입니다. 야, 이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듯한 개방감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데요. 이렇게 와이드한 다이닝 공간이 확보된 점이 84타입의 특장점으로 보입니다. 주방은 아무래도 동선과 수납이 가장 핵심이 되는 공간일 수밖에 없겠죠. 딱 들어서자마자 깔끔하게 정렬된 무상 제공 상부 플랩장과 마찬가지로 무상 제공되는 엔지니어드 스톤의 상판과 대형 싱크 볼, 그리고 아일랜드 탁자가 있는 디귿자형 동선까지 매일매일 사용하게 될 주방 일과가 얼마나 편리하고 감각적일지 머릿속에 그려지시나요? 여기에 냉장고장과 키 큰 장, 와이드 다이닝, 가구 도어와 시스템 선반으로 이루어진 팬트리, 게다가 주방 공간의 품격을 높여주는 하이브리드 쿡탑, 레인지 후드, 전기 오븐과 음식물 탈수기도 무상 제공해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주방 수납의 편의성을 높여주는 주방 생활 액세서리도 편리하고 깔끔하게 빌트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이렇게 예쁘고 여유롭고 깔끔하기까지 한 기본 구성의 옵션을 더하시면 주방 장식장 업그레이드와 주방벽 엔지니어드 스톤 업그레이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빌트인 오브제 냉장고, 고급 하드웨어 키 큰 장, 천장형 에어컨, 식기 세척기까지 효율과 기능을 최상으로 높인 더욱 깔끔하고 통일감 있는 인테리어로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참! 팬트리와 장식장 공간은 슬라이딩 도어를 달아 분리된 다용도실로도 만들 수 있는데요. 침실 통합 선택형처럼 다용도실 선택형 선택 옵션에서도 입주민 한 분 한 분의 니즈에 맞추고자 하는 한신더휴의 깊이 있는 배려가 참 돋보이죠.
이번에는 일상의 중심이자 휴식이 될 아름다운 거실입니다. 주방을 소개해드리는 동안에도 거실의 탁 트인 공간감이 느껴져서 거실 이야기를 어서 드리고 싶었는데요. 일자로 통하는 커다란 공간감과 개방감이 마치 커다란 그림을 보는 듯해 거실에서의 일상이 얼마나 편안하고 자유로울지 상상이 가게 하는데요. 맞통풍이 가능한 실내 구조가 생활에 얼마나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인지 입주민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해 바닥 타일을 시공하면 거실부터 주방 그리고 복도까지 타일이 통일감 있게 시공돼 한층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거실의 전면은 포슬레인 무광 타일 아트 월이 기본으로 시공되는데요. 입주민의 선택에 따라 아트 월 타일 시공 위치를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소파 뒷벽으로 아트 월 타일을 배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복도를 더욱 품격 있게 완성해줬던 간접 조명 옵션이 거실의 우물천장과 아트 월에도 함께 이어져 연출돼 있는데요. 이러한 미술적인 인테리어는 오직 한신 더휴에서만 누릴 수 있는 독자적인 아름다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안방으로 이동해 볼까요? 이곳은 일상의 감각을 일깨워줄 안방입니다. 침실 공간도 정말 여유롭죠? 보시는 것처럼 대형 사이즈의 침대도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방에는 넓고 편리하게 활용 가능한 단독 발코니와 넉넉한 수납력을 자랑하는 드레스룸, 깔끔하게 디자인된 파우더룸, 부부 욕실까지 편리한 동선으로 설계가 된 구조가 인상적인데요.
발코니에는 세탁 선반과 전동 빨래 건조대가
무상 제공으로 설치돼 있으며 파우더룸 입구에는 깔끔한 디자인의 파우더장 역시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안쪽 드레스룸도 함께 보실까요? 와, 이 드레스룸도 정말 널찍한데요. 별도로 설치된 창이 있어 의류 관리에 필수적인 습도 조절과 통풍에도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공간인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역시 세련되고 쾌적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데요. 부부욕실에는 물튐 걱정이 없는
깔끔한 샤워가 가능한 수납형 샤워부스와 세련된 디자인의 수납장, 그리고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무상 제공됩니다.